학생들의 학습 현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업 진행, 학습 현황으로 들어와 주시면 세 가지로 구분되어서 학생들의 학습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서는 연동된 교재 정보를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동 버튼을 누르시면 상단의 교재 메뉴 쪽으로 바로 이동됩니다. 우측 문제지에서는 선택된 클래스에 최근 배포된 문제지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 인원수가 체크되어 있어서 해당 문제지가 총 몇 명한테 배포되어 있는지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왼쪽에서 학생 이름을 클릭하시면 학생 개별로 배포된 문제지 내역도 확인 가능합니다. 오른쪽에 채점 부분을 클릭하게 되시면 채점할 수 있는 화면이 제공됩니다. 왼쪽에서는 정답과 문제, 해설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 오른쪽에서는 일괄적으로 채점 또는 한 개씩 클릭해서 채점하실 수 있습니다. 채점이 완료된 후에는 오답 문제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문제지를 배포할 학생을 클릭하고 오답 문제 그대로 또는 오답과 유사한 문제를 3배수까지 난이도를 조절해서 오답 문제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모든 오답 문제지는 수업 준비, 맞춤 문제지, 오답 문제지 탭에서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전에 풀었던 문제지를 한 번 더 풀게 하고 싶으실 때 숙제 내기 기능을 활용해서 숙제를 내주실 수 있고, 내줬던 숙제 정보는 학습 현황 왼쪽 하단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학습 현황에서 바로 채점까지 하실 수 있고, 수업 진행, 문제지 페이지로 이동하시면 문제지만 구분된 상태로 채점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숙제 내기는 숙제를 내줄 문제지를 클릭하면 하단에 검정색으로 팝업이 뜨게 되고 숙제 내기를 클릭해 주시면 연동된 학생에게 바로 숙제 내기가 가능합니다. 오른쪽 출제 취소 버튼을 누르면 출제된 문제지가 삭제되면서 출제된 모든 내역이 사라지게 됩니다. 출제 취소 시 복구가 불가능하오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학생 개별로 오답 노트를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오답 노트를 생성할 학생 이름을 클릭해 주시고 채점이 완료된 문제지를 선택해 주신 후 하단에서 오답 노트를 클릭해 주시면 선택해 주셨던 문제지의 오답 문항들이 하나의 문제지로 생성되어 배포됩니다. 교재 탭에서는 연동된 교재 정보를 페이지별로 구분해서 보실 수 있고, 오른쪽에 채점이 완료된 학생들에 한해서 해당 문제를 틀린 학생들의 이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학생 개별로도 확인하실 수 있고, 채점이 완료된 페이지를 선택하신 후 전체 오답 문제지 생성과 숙제 내기 기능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수업 진행, 분석표로 들어가시면 채점이 완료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분석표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왼쪽에서 분석표를 만들 학생 이름을 클릭하면 분석표 만들기 아이콘이 생성이 되고, 해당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분석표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상단에 분석 기간을 설정해 주시고 분석표 제목, 범위, 영역, 표지 템플릿까지 설정해 줍니다. 별도 선생님 코멘트가 있으실 경우에는 하단에 코멘트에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생성 버튼 클릭 후 잠시 기다려 주시면 분석표가 생성됩니다. 생성된 분석표는 분석 차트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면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